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데요. 요즘 개인적인 일로 바빠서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최근에 매매도 거의 안 하고 관망하고 있는데요. 잠깐 잠깐 선물 거래를 하긴 하지만 조금씩 손실만 날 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이 좋지 않을 때는 가만히 그냥 관망하는 게 오히려 돈을 버는 그런 일일 수 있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주식과 코인으로 정말 많은 재미를 봤고 중순에는 하락 초입에서 숏으로도 재미를 많이 봤죠. 그런데 7월부터 거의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수익을 많이 냈지만 고집 부려가지고 다시 원상 복귀했죠. 매우 후회하고 있습니다. 쉽게 하락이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작년부터 제 채널을 보셨으면 하락장에서는 저는 코인 추천을 거의 하지 않고 상승장에서만 코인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장과 상승장을 기가 막히게 냄새를 잘 맡죠. 지금은 아직 하락장입니다. 하지만 투자할 만한 코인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코인은 저는 10배 정도는 거의 확실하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코인은 바로 ETHW라고 하는 토큰입니다. ETHW는 이번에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를 하면서 스냅샷을 찍고 하드포크된 그런 코인인데요. 이더리움 PoW하고 PoS를 아시죠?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더리움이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 ETHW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깊게 연구하고 공부하고 절대 돈 못 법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비트코인이 처음 하드포크가 비트코인 캐시로 됐고 비트코인 캐시가 하드포크 된 것이 비트코인 SV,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가 한 번 더 하드포크 된 게 이캐시, 이렇게 여러 가지 하드포크가 있고 정말 쓸모없는 이상한 하드포크를 제외하고서는 성공한 하드포크들은 지금 어느 정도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ETHW는 성공과 실패를 떠나서 이더리움의 첫 번째 공식 하드포크이기 때문에 저는 그 점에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예정에 없던 하드포크였기 때문에 그냥 번외로 보고 있고요. 그래도 이더리움 클래식도 메이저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비트코인이 처음 하드포크가 됐을 때 비트코인 캐시로 나눠졌습니다. 월봉으로 볼게요. 한 달, 두 달 횡보하더니 급등했습니다. 그냥 팩트만 보세요. 비트코인 캐시가 그 이후에 비트코인 SV랑 나눠졌을 때 비트코인 SV는 첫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여섯 달 동안 하락을 했지만 결국 상승해서 폭등을 한번 했습니다. 초기에 잠깐 펌핑 줬던 걸 제외하고서는 거의 매수를 이 부분에 했어도 크게 먹었죠. 그리고 또 최근에 하드포크가 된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된 하나, 둘, 셋, 네 달 있다가 바로 상승을 했죠. 그 뒤에 거는 안 보겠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W를 추천하는 게 지금 이렇게 펌핑 줄 때 먹고 나오라는 거니까요. 모든 코인이 몇 달 뒤에 상승하거나 한두 달 뒤에 폭등을 했습니다. 이더 W는 어떨까요? 이더 W도 저는 몇 달, 아니 한 달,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펌핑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요, 여태까지 그래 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은 제가 투자할 돈이 목돈 들어갈 일이 있어서 투자할 돈을 좀 빼놨지만 제가 돈을 준비해서 저는 이더 W를 매수를 할 것이고요. 여러분들께 매수했다고 공개를 할 것이고 펌핑 때 야무지게 냠냠 먹을 생각입니다. 이더 W를 노리는 게 리플, 도지코인 이런 거 물려서 기도하면서 상승 바라는 것보다 훨씬 낫다. 위에 시체도 없고 저항선도 없는 이더 W 같은 토큰을 노리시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코인 투자나 주식 투자는 뭐 공부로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무슨 공식도 없고요. 그냥 팩트만 보시고 자신의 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